자, 이건 아주 자랑스러운 소식입니다.
예.
한국을 넘어서 예능 천조국 미국을 그야말로 씹어 먹어버린 한국 예능이 있었으니 바로 Almost Paradise! 2013년에 첫 방송한 tvN의 꽃보다 할배입니다. 정말 세상 자랑스럽게 말이죠. 이 꽃할배가 대한민국 예능 프로그램 사상 최초로 미국의 지상파 방송사인 땡비씨의 프로그램 포맷을 수출했습니다. Better Late Than Never, 더 늦기 전에라는 제목으로 올해 8월 정식 방영이 됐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할배들이 누구냐는 거겠죠. 먼저 첫 번째 할배, 푸근한 매력의 맏형 윌리엄 샤트너인데요. 영화 스타트렉의 커크 선장 역할의 바로 그 배우입니다. 두 번째 할배, 몸개그 담당 헨리 윙클러 할배인데요. 미국 코미디 영화의 감초 배우고요. 나머지 두 명 꽃 할배, 슈퍼볼 4회 우승 경력의 풋볼 스타 테리 브래드쇼와 1968년 멕시코 세계체육대회 금메달리스트 할배 복서 조지 포먼. 그리고 꽃할배들 사이의 짐꾼 역할은 누구냐? 땡비씨의 인기 프로그램 라스트 코믹 스탠딩에 출연해 인기를 얻은 미국의 코미디언 겸 배우인 제프 다이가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이 꽃할배 4인과 짐꾼은요, 한 번도 방문해보지 못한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일본, 홍콩, 태국까지 아시아 4개국을 여행합니다. 특히 한국 편에서는 동대문 시장에 방문해서 꾸물꾸물 낙지를 보고 culture shock을 받았지만요. 한 입 먹어보고는 바로 holic해서 낙지 먹방을 보여줍니다.
네, 먹어보면 맛있거든요.
그럼 그리고 K-팝 대표 걸그룹 소녀시대를 직접 만나서 GGGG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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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리 춤까지 배워봤다고 합니다.
네. 소녀시대를 따라하네요.
그러면 미국에서의 반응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 진짜 궁금하다.
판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 예.
그야말로 초, 초, 초대박! 시청자 수가 무려 735만 명을 기록하며 전 채널 동시간대 1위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올여름에 시작한 신규 프로그램 중에서도 가장 높은 첫방 시청률이라고 합니다. 정말 열일했습니다, 꽃할배.
어, 그러네.
아, better late than never.
대단하다.
그렇습니다.